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들께 로또 소식을 알려드리는 로또사랑의 로사입니다. 이번 한 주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며 884회 예상수 및 제외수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가능성 있는 끝수는 0 또는 1입니다. 두 번째, 가능성 있는 수 중 9, 10, 20, 30, 31에서 1개에서 2개이며 11, 14, 28, 33, 35에서도 1개에서 2개 정도가 뜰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X좌 방향에서 나올 가능성은 1개에서 최대 3개까지이며 네 번째, 세로줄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에서 나올 가능성도 1개에서 최대 3개까지입니다. 다섯 번째, 네 번째 오는 끝수 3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섯 번째 오는 끝수 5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11과 15 구간에서는 1개에서 2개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조합 6개의 합은 끝수가 3이나 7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수 안내입니다. 4, 18, 23, 44, 45 정도입니다. 이상으로 예상수 및 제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결과 발표는 이틀 뒤에 나오니 다들 그 전까지 열심히 분석 후 당첨 발표 때 뵙겠습니다.